네, 여러분. 드디어 두 기사가 만났습니다. 한국의 천재 김은지, 일본 천재 스미레가 만났는데요. 자, 중국 여자 갑조리그에서 십이 라운드에서 드디어 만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랜만에 두 기사의 대국을 볼 수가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김은지 선수는 현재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죠. 최정 선수도 이기고 남녀 통합 신의 기전에서도 한국에서 우승을 하고, 반면 스미레 선수 상당히 지금 컨디션이 좋지가 않은데요. 자, 과연 스미레 선수가 김은지 선수와의 대국에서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흑이 김은지 선수고요. 백이 스미레입니다. 자, 지금 이곳을 갖다 붙였어요. 두 기사 간의 바둑을 두었다 하면 이 형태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보통은 이곳 부-, 이렇게 치받고 이렇게 넘어가는 수순이 많이 나오는데 이 두 기사는 여길 갖다 붙여요. 그리고선 아, 지금은 뻗었네요. 보통 이곳을 많이 이렇게 젖혀가는데요. 자, 이렇게 두고 이렇게 끊어가는 복잡한 정석을 선호하는 두 기사인데요. 일단은 이곳을 뻗었고요. 자, 또다시 하나 밀어두고, 자, 다시 김은지 선수가 삼삼을 팠습니다. 그러자 스미레 선수가 이곳을 두고 역시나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두는 수순을 좋아하는데요. 자, 이제는 똑같이 붙여가죠. 한번 붙어보자 이거예요. 스미레 선수도 이제는 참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똑같이 이렇게 두는 것은 왠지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하나 받아두고 이런 식으로 뭐 지켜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진영을 크게 키워간다라는 게 스미레 선수 입장에선 컨디션도 좋지 않은데 이렇게 무모하게 우주류를 둔다라는 것은 조금 생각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역시 젖혀가네요. 그러자 치받고, 자, 지금 이곳을 둔 다음에 역시 끊어갔습니다. 자, 그리고선 뻗었어요. 김은지 선수도 일단 귀를 살아둬야 되겠죠. 그리고 날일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여기까지는 정석 형태인데요. 자, 여길 먼저 치받았어요. 예전에는 여기부터 상당히 많이 두었죠. 그리고 백이 이렇게 두면 뭐 손을 빼고 둔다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뻗어 둔다든지 잡아둔다든지 했었는데요. 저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치받고요. 이렇게 둔 다음에 한 칸을 띄었어요. 김은지 선수가 스미레 선수에게 항상 바둑을 두다 보면 초반부터 약간 밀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스미레 선수가 초반 포석이 상당히 장점인 기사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김은지 선수가 아주 작정하고 나왔는데요. 초반부터 싸움으로 유도를 해서 스미레의 장점인 초반 포석을 깨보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자 스미레 선수가 하나 밀었고요. 자, 쌍립을 쓰니까 자, 여기를 하나 끊어가는 수까지는 서로가 어, 어쩔 수 없는 그런 외길 수순이고요. 자, 이곳을 끊어버리니까 자, 여길 뻗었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연결하고 싶으시죠? 하지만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게 절묘하게 이렇게 나갔을 때 여기 딱 머리 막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잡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머리를 내밀었다라는 건 이제 여기를 연결할 수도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러자 역시 김은지 선수가 때려버렸어요. 그리고선 지금 스미레 선수가 여기를 살짝 걸쳐갔는데요. 현재까지는 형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선 한 칸 띄고 이곳을 붙여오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날일자로 두었는데요. 이 수가 사실 어찌 보면 조금 무리성이 짙은 수였어요. 왜냐면 실전에선 지금 이렇게 받아주었거든요. 이 수가 스미레 선수 좋지가 않았어요. 최근에 스미레 선수 바둑이 메가리가 없어요. 뭔가 기세가 없습니다. 자, 지금은 당연히 여러분 이거 나와서 이렇게 딱 끊어야죠. 볼 것 없습니다. 여기가 지금 두텁고 여기도 지금 두터운 장면에서 이거 나가서 끊어야죠. 이쪽 두면 이런 식으로 뻗어둔 다음에 뭔가 이렇게 이도를 여기로 몰아가면서 바둑을 두어 나갔어야지만 스미레 선수가 바둑을 좀 쉽게 풀어나갈 수가 있었죠. 이거 뭐 메가리 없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켜두는 수는요, 이게 스미레가 확실히 컨디션이 좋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자, 스미레 선수 사실 컨디션이 좋지 않을 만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왜 스미레가 갑자기 바둑이 좋아지지, 아니, 나빠졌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당연히 스미레 선수 바둑이 지금 현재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 선수가요, 일본에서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각종 부대 행사에 많이 참석을 해요. 근데 이 선수 지금 나이가 중이예요. 우리나라 나이로 중학교 이 학년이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 병에 걸릴 시기예요. 중이병. 사춘기 소년, 소녀들이 걸린다는 그 무서운 중이병에 걸려있는 선수를 부대 행사를 돌리다 보니까 이 선수가 바둑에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지금 이곳을 두고 자, 여기를 기분 좋게 뻗어두니까 확실하게 김은지 선수가 앞서 나가게 되었어요. 그리고서는 또다시 걸쳐왔는데, 자, 붙여놓고 김은지 선수는 뭐 기분 좋죠. 그리고 여길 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끊어가는 타이밍 정말 절묘합니다. 보통은 정석이라면, 이런 진행에서 정석이라면 이렇게 지켜두는 게 보통의 그러한 진행으로 많이 쓰이는데요. 지금은 여기 돌이 사선에 와 있기 때문에 하나 끊어가는 수가 좋죠. 왜냐면 이렇게 두기가 상당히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두었는데 이게 지금 까딱 잘못하면 이게 중복 형태가 되죠. 언제든지 단수치고 이렇게 두는 수까지가 선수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상당히 두텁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여기를 하나 재빠르게 두어놓고요. 또다시 백돌을 갈라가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여러분 이 돌이 갈라지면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이 장면에서 가장 먼저 어떠한 수를 생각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이쪽 부분으로 뭐 나와서 끊고 싸우려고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곳을 붙여갔어요. 스미레 선수 이거는 아니죠. 최소한 겁이 난다면 여기부터 두고 이쪽 붙여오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싸우면 이거는 백도 충분히 싸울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다시 붙여가요. 겁이 많아졌어요. 스미레 선수가. 나이가 들더니 지금 중이인데 중학교 이 학년이면 열다섯 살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겁이 많아져서는 어떡하겠습니까 지금. 자, 이쪽을 막아갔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렇게 두게 되어서 뭔가 이쪽 백돌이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이 잡힌 듯 싶어요. 자, 젖히고 잡으니까 이곳 끊어서 아주 깔끔하게 백돌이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확실하게 김은지 선수 질래야 질 수 없는 그러한 바둑이 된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까지 벌려두었는데 이거 받아달라는 거죠. 받아주면 또다시 이렇게 걸쳐가겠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김은지 선수 역시 손을 뺍니다. 자, 그리고선 여길 미뤄왔는데요. 가만히 한 칸을 띈 수가 좋았고요. 자, 이 장면에서 그냥 두텁게만 처리하고 있는 거예요. 자, 또다시 여길 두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두면 그냥 무난한 포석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길 하나 또 끼웠어요. 이쪽으로 받아주는 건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바둑을 이기든지 지든지 상관없이 자존심이 상할 문제죠. 그러니까 일단 단수를 치고 땡겨버립니다. 실리로 상당히 기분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김은지 선수고요. 단수를 치니까 자, 지금처럼 뻗어두고 있는데 뭔가 이쪽에 집을 만들려고 하지만 흑의 실리도 엄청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불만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스미레 선수 가장 반면에서 큰 자리를 지켜두는데 김은지 선수가 여길 하나 살짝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둘 것인가 물어보는 거죠. 자, 지금 이쪽으로 젖히니까 끊는 수가 성립했고요. 자, 여기까지 단수를 쳐놓고 뭔가 살짝 두텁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또다시 변을 지켰습니다. 자, 이제는 스미레 선수 중앙 쪽에서부터 뭔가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죠. 이쪽 부분을 크게 만들어내겠다는 뜻입니다. 김은지 선수가 먼저 우변을 건드려 가기 시작해요. 살살 건드려 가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납작하게 또 만들었어요. 여기서도 포인트를 얻어낸 김은지 선수고요. 그리고선 여기로 두었어요. 이거 밭전자 째면 언제든지 받아주겠다라는 거예요. 이쪽 밀어봤자 워낙 흑이 지금 중앙 쪽이 두텁기 때문에 문제 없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러자 역시 밭전자를 쬐고요. 아, 오히려 한 칸을 뛰어나가네요. 아예 그냥 이쪽은 별 볼 일 없다. 한 칸을 뛰어나갔고요. 아주 지금 좋은 감각입니다. 자, 날일자로 두면서 뭔가 추격을 하려고 하는 스미레 선수인데요. 하나 찔러 두고요. 자, 여기를 갖다 붙이니까 자, 지금 이쪽을 하나 밀어두고 김은지 선수는 뭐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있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도 많이 좋아졌어요, 바둑이. 자, 지금 무난하게 그냥 끝내버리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이제 여길 둔 거는 여길 빠져달라는 거죠. 백이 이곳을 두면 연결해서 이렇게 넘어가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흑이 이렇게 반발하는 것은 지금 요 돌이 환격으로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그냥 뻗어요. 백이 이쪽을 잡으면 이렇게 잡아버리겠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백이 여기를 잡으면 여길 뻗는 순간 지금 여기가 상당히 백이 곤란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붙인 수는 요 뻗는 수로 인해서 뭐 얻은 게 없어요. 자, 지금 그래서 이제 스미레 선수 이제 마지막으로 희망을 품고 있는 이 중앙, 과연 어떻게 처리가 될까요? 김은지 선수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여기 하나 찔러 두고요. 자, 여기까지 단수 치면서 두텁게 때려냈는데 김은지 선수가 또다시 젖혀갑니다. 지금 사실 바둑을 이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뻗어두기만 해도 됐어요. 근데 상대가 스미레입니다.
나하고 비교되고 있는 스미레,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기고 있을 때 확실하게 확실하게 밟아줘야죠. 그래서 이곳을 젖혀갔고요. 지금 또다시 젖혀오니까 연결을 합니다. 자, 이제 이 단 젖힘을 하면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으려고 하는데요. 글쎄요, 저 돌이 과연 잘 잡힐지 의문스럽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스미레 선수가 뭔가 만들어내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단수 쳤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약간 조심하실 필요가 있죠. 왜냐면 여길 연결을 하면 지금 이쪽 부분을 두어 가겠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길 치받으면 젖혔을 때 이게 아직 완벽하게 흑이 살아있지 않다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사실은 뭐 지금은 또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해서 충분히 흑이 뭐 자체 팻감 써가면서 살아갈 가능성도 높은데, 김은지 선수 이겼다 이겁니다. 부자 몸조심. 그냥 입구자로 둬요. 스미레 동생에게 자비를 베풀고 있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대단합니다. 자, 이곳을 때려냈고요. 자, 이곳을 막아가게 되니까 지금은 이제 여기 있는 흑돌도 살아있죠. 자, 지금 여러분 여기 보이십니까? 스미레 선수의 이 엄청난 승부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자 여길 때려냈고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니까 김은지 선수 돌려쳤어요. 자, 여길 때려내고 있는데 그냥 알기 쉽게 단수를 치죠. 뭔가 이쪽 돌을 잡고 싶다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김은지 선수 젖혀갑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빈삼각으로 두었어요. 정말 지금 이제 스미레 선수 자존심이고 뭐고 다 내팽개진 그러한 상황이고요. 김은지 선수가 기분 좋게 때렸어요. 이거 때렸다라는 건 뭡니까? 스미레야 제발 던져라. 기회를 준 거예요. 스미레 선수 보고 던져달라고 한 건데 여기를 하나 또 밀었어요. 자, 지금 이곳을 하나 뚫었습니다. 자, 여기를 두었는데 여길 먼저 붙여가면서 수를 내려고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장면이 사실은 조금 애매해요. 왜냐하면 여기가 뒷맛이 너무나도 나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충분히 건드려 갈 수도 있는데 일단 수도 볼 겸 여길 하나 먼저 붙여가는 이 김은지 선수의 놀라운 노련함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여길 젖혀놓으니까 자, 여기까지 두고 또 뻗어둔 다음에요. 자, 여기를 입구자로 뒀어요. 연결하면 이제 여기서부터 뭔가 수를 내보겠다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스미레 선수가 워낙 뒷맛이 나쁘니까 여기를 하나 받아두었는데 김은지 선수가 또다시 끊어가니까 이 바둑은 지금 말도 안 돼요. 스미레 선수 돌 던져야죠. 아마도 스미레 선수 이 정도로 지금 김은지 선수에게 바둑을 졌다면 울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바둑은 스미레 선수 울 자격이 없죠. 이거 뭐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지금 현재 열한 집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열두 집 반에서 열세 집 차이가 나고 있는 그러한 장면에서 지금 스미레 선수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김은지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자신보다 두 살이나 어린 그러한 선수를 만나게 되면 이게 부담감에 의해서 바둑에 힘이 들어가서 약간 흔히 말하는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자신의 바둑을 못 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은 오히려 김은지 선수가요, 스미레 선수를 지도기 하듯이 아주 그냥 가볍게 이겨버리는 그러한 바둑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상당히 충격이 큰 그러한 바둑일 거예요. 김은지 선수와 스미레 선수, 사실 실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던 그러한 두 기사였는데 최근에 두 기사의 행보를 보면 실력 차이뿐만 아니라 이 기량 차이가 더 벌어질까봐 걱정이 들 정도입니다. 일본 바둑의 유일한 희망이 스미레 선수 아니겠습니까? 이 선수가 지금 무너져가고 있어요. 빨리 스미레 선수를 일본 기원에서는 관리 차원에서 관리를 들어가야 됩니다. 자, 김은지 선수 정말 대단해요. 여자 갑조리그 중국 가서 바둑을 두었는데도 정말 뭐 중국에서 두든 한국에서 두든 바둑 내용이 아주 일정하고 아주 좋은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김은지 선수 대 스미레 선수의 바둑을 보여드렸고요. 김은지 선수가 스미레 선수를 아주 당당하게 멋지게 꺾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